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루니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패벌리스 에이스라는 카드 마술을 알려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패벌리스라는 카드 마술 연출부터 보러 가시죠. Let's go! 네, 여러분 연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맨 위에는 에이스 4장을 준비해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순서를 기억해 주시면 돼요. 1, 2, 3, 4번으로요. 스페이드, 다이아, 하트, 클럽 순으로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이 에이스들을 각 중간에 놓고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카드 에이스 위에다가 이렇게 카드를 놔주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카드 그 에이스들을 중간에 넣고 카드를 에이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이스가 있죠. 얘는 중간에 넣고요. 얘도 이대로 중간에 잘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중간중간에 있겠죠? 에이스들이. 하지만 제가 신호를 하고 주게 되면 에이스가 첫 번째 에이스인 스페이드가 뒤집어져 있어야 되는데 7이 뒤집어졌네요. 괜찮습니다. 이 말은 즉 일곱 번째에 스페이드가 나타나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7, 6, 5, 4, 3, 2, 1, 0 하게 되면은 일곱 번째에서 이제 첫 번째 에이스인 스페이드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뭐였죠? 그렇죠. 다이아죠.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은 이번에는 다이아가 뒤집어졌죠. 자, 그 다음은 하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번엔 하트, 에이스, 차례, 조 하게 되면은 하트, 하트, 에이스 하트 나오게 되고요. 마지막 클럽은 이렇게 흔들게 되면은 클럽, 에이스 클럽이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laughs> 이 에이스 클럽은 중간에 다시 잘 넣어주고요. 한 번 더 신호를 주게 되면은 다시 맨 위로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간에 들어간 에이스들을 다시 이렇게 찾는 패벌리스 에이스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해법 영상입니다. 먼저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 세팅이 필요한데요. 일단은 세팅 준비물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A 4장과 7, 즉 아무거나 한 장, 그리고 아무 카드나 상관없어요. 무늬나 뭐 숫자 상관없이 그냥 아무 카드 9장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세팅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해법 영상입니다. 먼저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 세팅이 필요한데요. 일단은 세팅 준비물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A 4장과 7, 즉 아무거나 한 장, 그리고 아무 카드나 상관없어요. 무늬나 뭐 숫자 상관없이 그냥 아무 카드 9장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세팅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세팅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은 카드들을 전부 다 뒤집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이 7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 아무 카드인 9장을 이대로 위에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카드 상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7이 밑에서 10번째에 뒤집혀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에이스 4장을 맨 위에다 올리는데 순서가 있어요. 순서는 첫 번째가 스페이드, 그 다음이 다이아, 그 다음이 하트, 마지막에 클럽입니다. 자, 이 상태로 세팅까지 마치셨으면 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제가 에이스 4장을 준비했습니다 하면서 A 4장을 이제 이렇게 해서 A 4장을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위에 뭉치를 줄 건데 일단 클럽이나 하트는 그냥 냅두고 이렇게 그냥 놔주고요. 다이아는 이제 이렇게 모습이어야죠. 이렇게 모습에서 세는 건데 해법이니까 이렇게 해서 했죠? 그러면 이렇게 뒷면이 갑자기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 뒷면 나온 데까지 떼서 다이아에 올려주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펴서 잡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페이드를 이제 이 부분에 넣을 거예요. 밑에서 네 번째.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어떤 말을 하냐면 에이스들을 중간중간에 넣어서 다시 찾아볼 거예요 라고 말합니다. 그럼 중간에 일단 하나 넣었죠. 그리고 다이아몬드 위에 있는 패킷을 내려놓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 그냥 이 패드 없이 이 카드 밑에 까는 걸 패드라고 하는데 이 패드 없이 그냥 바닥에서 할 때는 이게 보여요, 7이. 그래서 안 보이게 잘 떼서 내려놔 주시고요. 이 다이아를 왼손에 올리고 나머지를 조심히 들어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하트 위에 있는 그 뭉치도 이렇게 올리고 여기 하트가 있죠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브레이크를 한 장을 걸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하트를 이대로 올려주고 카드는 섞겠습니다 하면서 double undercut을 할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제 보면은 아까 뒤집어놓은 카드 7 스페이드가 있잖아요. 이 7 스페이드 이게 안 보여야 되니까 한 요 위쪽 요 부분에서 double undercut을 하면은 굉장히 안전합니다. 7 스페이드가 안 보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했죠? 이 상태에서 얘를 두고요. 이 클럽을 얘를 이대로 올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왼손에 있는 걸 덮어줘요. 그리고 정리해요. 그러면은 찾을 수 있어요. 굉장히 쉽게. 그래서 이대로 신호를 주고 펼치게 되면은 7이 나올 건데 이 7이 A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펼치기 전에 신호를 주면은 A가 나타날 겁니다. 근데 보게 되면은 7이죠. 그래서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위에 거를 다 뒤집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했죠. 그리고 여기서 뒤집을 때 이렇게 너저분한 게 좋아요. 이렇게 정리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게 좋아요. 이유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7입니다 하면서 브레이크 한 장을 걸어주고요. 의미는요, 이 7의 의미는 이제 7번째 A가 있다는 뜻이에요 하면서 7, 6 하는데 6 할 때 얘가 보이면 안 되잖아요. 뒷면이. 이 뒷면이 A인데 이 뒷면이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두 장 같이 떼서 7, 6 하면서 빨리 5, 4, 3, 2, 1, 0 하게 되면은 A가 나타납니다. 제가 왜 너저분하겠냐면 이렇게 했을 때 이 카드가 안 보이기 위해서예요. 뒷면인 카드가. 자, 이렇게 해서 너저분하게 하고 나머지 카드를 뒤집어서 올립니다. 그리고 정리. 여기서 이제 뒤집고 이제 신호주면은 A가 뒤집힐 겁니다. 하고 보게 되면은 A 다이아가 뒤집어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 오른손에 있는 걸 내리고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이아를 여기다 두고요. 이제 하트를 찾을 거라고 합니다. 이 하트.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번엔 하트 에이스 차례 조를 합니다. 자, 2번 N 하트 에이스 차례 조 하게 되면은 하트 에이스가 나와요. 에이스 하트가. 그리고 이거를 내린 거를 밑에다가 깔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흔들어주게 되면은 클럽이 맨 위로 올라온다 하면서 브레이크.
여기서 이제 double lift를 할 거예요. Double lift를 하면은 클럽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클럽 나왔죠? 이 상태에서 클럽을 중간에 다시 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신호를 주게 되면은 클럽은 다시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라고 하고 이제 모든 에이스를 찾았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 패벌리스 에이스라는 마술의 연출을 끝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